안녕하세요. 부뚜막TV입니다. 아까 과일 샐러드 편에서 지금 남은 걸로 가지고 동일한 재료로 꼬마 샌드위치를 만들기로 해서 지금 다시 만났습니다. 그럼 제가 지금 이제 또 꼬마 샌드위치 재료를 손질하면서 설명을 또 드리겠습니다. 아까 오이 남겨뒀던 그 재료 잘게 썰어주세요. 다져주세요. 그 다음에 사과, 그 다음에 바나나, 여기 계란은 그냥 다 같이 쓸 거라서 따로 분리 안 하셔도 돼요. 그 다음에 딸기는 같이 안 섞을 거예요. 그래서 얇게 그냥 딸기는 편을 내주세요. 딸기는 한 4개 정도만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마요네즈 한 2큰술 정도만 넣을게요. 그 다음에 꿀도 반 큰술 정도. 마요네즈는 이렇게 넣고 버무려서 해보시다가 좀 부족한 것 같으면 더 넣으시면 됩니다. 다 버무려졌습니다. 그러면 구워놓은 식빵 제가 4조각 오늘 준비했거든요. 빵에다가 딸기잼을 바를 건데 이 중간에만 바를 거예요. 중간에만 속도 넣을 거고 잼도 중간에만 넣을 거예요. 깜빡한 게 있어요. 이 지금 속재료에는 머스타드가 조금 들어가야 되는데 제가 머스타드 조금 넣을게요. 한 반 큰술 정도 넣어주세요. 머스타드 조금 들어갔어요. 샌드위치에는 머스타드가 조금 섞어줘야지 샌드위치 맛이 나거든요. 속재료도 요 중간에만 이렇게 넣어주세요. 그리고 아까 썰어놨던 딸기. 자, 그러면 위에 샌드위치를 덮어주시고요.
자, 이렇게 덮어줬으면 집에 이런 컵 하나가 있잖아요. 유리컵도 상관없어요. 저는 조금 안전하게 사용하려고 플라스틱 컵을 지금 쓰고 있거든요. 이걸로 갖다가 중간에 놓고 힘껏 눌러주세요. 힘껏 눌러주셔야 돼요. 그래서 꾹 눌러서 이렇게 한번 돌려보세요. 그러면 짠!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거를 힘을 꾹 줘서 눌러줘야 되거든요. 이제 돌아가는 거 보니까 이게 다 떨어졌어요. 한번 볼게요. 짠. 근데 옆에가 터졌어요. 오. 빵을 너무 많이 구워도 그렇고 속을 너무 많이 넣어도 이래요. 여러분들 참고해서 만드세요. 제가 이렇게 또 위에 데코를 하려고 별을 만들어 놨어요. 오이는 필러로 한번 이렇게 위에 한번 밀어주시고, 이거를 이렇게 주름을 잡아주세요. 이렇게 주름을 잡아가지고 자, 이렇게 꼬마 샌드위치가 완성이 됐어요. 자, 너무 귀엽고 예쁘죠? 여러분들도 한번 맛있게 만들어 드세요. 그러면 이번에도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